우리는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아버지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 마음과 생각 모든 것을 깨끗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생각이 달라지고 삶이 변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우리 교회가 정결하게 도와주시며 이곳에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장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부활하셨기 때문에 보혈의 능력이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 주님의 부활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게 도와주시고 부활의 능력을 다 체험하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의 보혈을 증거해 주시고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게 도와주시옵소서. 바람같이 생수같이 불과 같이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이 시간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다 체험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네. 나를 축복하는 선포를 한번 하겠습니다. 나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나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입술의 고백대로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부활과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인생에 큰 힘을 줍니다. 바울 사도는 오십팔 절에서 권면을 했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으므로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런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신앙의 모든 것에 의미를 줍니다. 우리 구원의 의미를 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모든 자들보다 더욱더 불쌍한 자고 우리의 소망은 헛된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제자들은 세상으로 가다가 그 발걸음을 돌이켰습니다. 주님께 헌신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 이제 우리는 변화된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 바울 사도의 가치관과 인생관이 백팔십 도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믿으면 어려움을 인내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의 끝은 영광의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시고 이 세상과 우리 모든 인류와 역사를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수고한 것 주님이 일일이 다 보고 알고 계십니다. 마침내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아침에는 부활해 주는 의미를 세 가지를 같이 살펴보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소망을 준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인류 최대의 적인 사망과 죽음을, 죽음에 대한 승리입니다. 키르케고르는 인간의 가장 큰 질병, 죽음에 이르는 병은 죄라고 했습니다. 죄가 우리를 절망하게 만들고 그 절망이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 죽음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신앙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부활을 믿기 때문에 십자가는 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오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혈과 육이 하늘나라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죽습니다. 신령한 몸을 얻기 위해 가지고, 그래서 신령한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 우리가 죽는다고 했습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나의 죽음도 유익합니다. 이 얼마나 소망적인 말입니까? 과거의 죄, 아담의 죄가 현재 나를 설명하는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죄 때문에 죽습니다. 그러나 우리 죄와 우리 죽음을 설명하는 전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장차 미래 하늘나라를 상속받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죽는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썩을 몸으로는 신령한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먼저 죽어야 됩니다. 이 썩을 몸이 죽고 난 다음에 썩지 아니한 신령한 몸을 얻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를 상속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도의 죽음은 목적이 있는 죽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모든 것을 소망적으로 바라보고 미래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십자가 죽음이 결코 실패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어떠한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꿈꿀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인간의 절대 절망에, 절대 희망에 꿈을 부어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는 모든 것을 뒤집어 볼 수가 있습니다. 죽음 가운데서 생명을, 절망 가운데 소망을, 눈물 가운데 춤을, 슬픔과 아픔 가운데 기쁨과 환희를, 가난과 저주 가운데 축복을 꿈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현재로 설명하는 것은 과거가 아닙니다. 미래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는 결코 끝이 아니었습니다. 죄에 대한 무서운 심판을 받은 것, 그것이 십자가에 대한 설명의 전부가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의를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는 의의 옷을 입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과거의 잘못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것도 고난에 대한 한 가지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미래 하나님이 우리를 정금 같은 신앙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때문입니다. 우리의 실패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실패하는 것입니다. 발명왕 에디슨은 인생 가운데 실패를 가장 많이 경험한 자입니다. 건전지를 발명할 때 삼천 번을 실패했고 전구 필라멘트를 발명할 때 육천 번 실패를 했습니다. 기자가 에디슨에게 물었습니다. 건전지 실험을 하는데 삼천 번 실패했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히 안 되는 것 아니냐? 불가능한 것 아니냐? 고 질문을 했습니다. 에디슨이 대답을 했습니다. 이것은 실패가 아니고 삼천 종류의 방식이 작동되지 않는다는 확실한 깨달음을 얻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성공과 다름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디슨은 말하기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실패를 한 것은 성공에 한 발짝 다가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에디슨은 실패를 했다고 해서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공의 확실한 성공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확실한 미래를 바라보는 자는 오늘의 실패에 좌절하지 않습니다. 성공이 확실한 미래, 축복이 확실한 미래를 바라보는 자는 현재 고난과 실패와 어려움이 결코 그를 좌절시키지 못합니다. 미래의 성공과 승리를 보장해주는 가장 확실한 소망은 부활입니다. 부활만큼 미래에 대한 확실한 소망을 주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부활의 확실함을 믿었기 때문에 현재 고난을 인내했습니다. 어떤 절망 가운데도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시간도 바치고 물질도 바치고 가정도 바치고 삶도 바쳤습니다. 가장 귀한 생명도 바쳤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해 주는 영원한 세상과 영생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로마에 가면은 그 로마시 지하에 카타콤이라는 지하 동굴이 있습니다. 서른여 개의 동굴이 있습니다. 그 길이를 다 연장하면 사백만 마일이나, 사백 마일이나 됩니다. 그곳에 사백만 개의 해골이 묻혀 있습니다. 모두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 지하 동굴에서 살았던 기독교인들입니다. 그 지하 동굴에서 살면서 기독교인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동굴에다가 벽화를 그려놓고 그림을 그려놓고 글을 써놓았습니다. 모두가 소망에 찬 내용들입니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당하는 어떤 절망에도 소망을 줍니다. 여러분, 인류 가장 큰 절망이 무엇입니까? 인류의 가장 큰 절망은 죽음입니다. 이 죽음을 이기신 것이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인생의 뒤집어 놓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바라보십시오. 현재 아픔과 슬픔을 겪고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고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은 더욱더 부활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현재 여러분이 당하는 모든 부정적인 현실을 뒤집어 놓는 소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신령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또 한번 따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신령한 변화가 일어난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몸을 입은 사건입니다. 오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내 안에 있는 육이 죽습니다. 육이 죽고 영이 살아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영이 살아나기 때문에 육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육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영의 눈으로 세계를 보게 됩니다. 육의 사람이 죽고 이제는 영의 사람이 됩니다. 바울 사도는 부활의 그리스도를 만난 뒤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습니다. 그러자 눈이 달라졌습니다. 이제까지 세상을 보던 눈이 달라졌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영의 눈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니 그리스도가 완전히 다르게 보였습니다. 이전에는 보잘것없는 나사렛 비천한 동네에서 나온 이름 없는 목자 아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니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약에 그토록 오랫동안 예언했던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의 성령을 받기 전까지는 예수님이 누군지 알지를 못했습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로만 알았습니다. 정치적인 메시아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다가 오순절 성령을 받게 되자 예수님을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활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성령께서 우리의 육신을 죽이고 영을 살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점점 변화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를 사모하게 됩니다. 사중복음이라는 책을 쓴 에이비 심슨은 성령 충만한 삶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는 축복을 구하는 삶에서 주님을 구하는 삶으로 변화가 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는 감정에 따라 살다가 말씀을 따라서 살게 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는 낭패와 실패와 고난을 겪던 삶에서 완전히 신뢰를 하는 인생으로 바뀌게 됩니다. 성령 충만하기 전에는 계획으로 분주하지만 성령 충만하면 맡기는 기도로 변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염려 걱정이었지만 성령 충만하게 되면 모든 염려를 주님께서 맡아주십니다. 이전에는 끝없는 간구만 있었지만 성령 충만한 자에게는 한없는 찬양만 있습니다. 이전에는 내가 한 일이더니 성령 충만한 지금은 주님이 하시는 일뿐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주님을 이용하려 했지만 성령 충만하게 되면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십니다.
이전에는 주변적인 것들을 구하였지만 이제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주님을 구합니다. 성령 충만하기 전에는 기다리는 것이 죽음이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이 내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면 이제는 그리스도가 내 삶의 목적이요 내 삶의 전부가 됩니다. 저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세상 학문이 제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교육학이 제 인생의 최고의 학문이었습니다. 교육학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없고 사람을 교육하는 것보다 더 나은 인간 활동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계 최고의 교육학자가 되어서 역사에 내 이름을 남기는 것, 그것을 제 인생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가치관이 달라지고 인생관이 달라지고 삶의 방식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육신의 쾌락을 구하던 삶에서 말씀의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성경을 보았습니다. 성경을 잡으면 시간 가는 줄은 몰랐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더 섬기기를 원했습니다. 주일은 새벽에 일어나서 밤늦게 집에 돌아왔습니다. 매주일이면은 예배를 적어도 다섯 번, 여섯 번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 주일에 육 일은 교회를 가거나 구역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성경을 더 읽고 주님께 헌금을 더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좋아하던 당구를 끊어달라고 애통하며 몇 개월 동안 부르짖었습니다. 제 안에 있는 영이 살아나고 활동하기 시작하자 세상과는 점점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제 삶 가운데 신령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술도 끊고 담배도 끊었습니다. 바둑도 끊고 당구도 끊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제 삶을 바쳤습니다. 이전에는 제 이름을 내는 것이 제 인생의 목적이었지만 이제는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하는 것이 매일의 제 신앙 고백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살아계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셨기 때문에 일어난 변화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바로 지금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안에 같이 계시고 이 가운데 주님이 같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그 가운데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고 말과 행동의 변화가 일어나고 가치관과 인생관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엄청나게 많은 땅을 소유하고 있었던 칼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 인생을 즐기는 방법은 말의 등에 올라타서 자기 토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말을 타고 자기 토지를 살펴보는데 한참 동안 몇 시간이나 달려야지 자기 토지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날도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땅을 둘러보았습니다. 계곡을 말을 타고 가는데 자기가 땅을 빌려준 소작농이 거기 있었습니다. 한스라는 소작농이 있었습니다. 마침 점심때가 되어서 그 한스라는 소작농이 점심 식사를 하려고 하는 중이었습니다. 같이 만나가지고 인사를 했습니다. 노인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데 어떤 음식을 먹는지 보았습니다. 가보니까는 아주 마른 빵 한 조각과 그리 치즈 한 조각이 있었습니다. 그 기도하려는 그 한스를 보고 이 칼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보게 한스, 만약에 내 같으면 그런 치즈 한 조각과 빵 한 조각 가지고 하나님께는 기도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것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느냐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한스는 겸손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 음식은 저에게 아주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이 음식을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고는 기도를 드리고 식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한스가 칼이 말을 돌려서 자기 길을 가려고 했습니다. 말을 돌려 가려는 이 칼을 한스가 불렀습니다. 주인이시여, 주인님이시여. 그러자 칼이 말을 돌리고 다시 돌아보았습니다. 그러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제가 주인님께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어젯밤에 꿈을 꾸었는데요. 제 꿈에 저는 아주 놀라운 광경을 보았고 그리고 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오늘 밤 이 골짜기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죽을 것이다. 오늘 밤 이 골짜기에서 아주 부유한 사람이 죽을 것이다 하는 음성을 제가 꿈에서 들었습니다. 아주 불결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스는 이 칼은 그 말을 뒤로하고 말을 통하갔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 계속 불결을 했습니다. 내가 죽는다는 말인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주치의를 불렀습니다. 주치의를 불러가지고 내 몸의 건강 상태가 어떤지 체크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주치의는 돌아와가지고 이 칼의 건강 상태를 진단을 했습니다. 진단하고 난 다음에 얘기를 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몸은 여기 있는 이 말처럼 아주 건강합니다. 오래 사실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칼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요. 내가 그 노인이 말한 대로 오늘 밤에 이 골짜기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죽는다는 꿈의 내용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지요. 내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당신을 불러서 건강검진을 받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날 밤 칼은 안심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자고 있는데 문을 두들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두들기면서 하인이 들어와서 얘기를 했습니다. 칼 선생님, 늙은 한스가 어젯밤에 돌아가셨습니다. 늙은 한스가 그 부, 부자가 아니고 자기가 아니고 마른 떡 한 조각과 치즈 한 조각을 먹던 그 한스가 어젯밤에 세상을 떠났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칼은 자기가 그 계곡에서 제일 부자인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한스를 가장 부유한 자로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한스를 부유한 자로 보았습니다. 한스는 자기가 가진 떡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예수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거하여 계시면 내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부주의, 부유에 대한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집니다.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공부하는 것을 제일 순위로 삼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섬기는 것을 제일 순위로 삼습니다. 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부활의 그리스도로 인하여 여러분의 삶에 신령한 변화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망 권세에 대한 승리의 확신을 줍니다. 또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망 권세에 대한 승리의 확신을 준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죄와 사망의 권세가 깨뜨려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사 절을 보십시오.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죽음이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인류의 최종적인 원수는 사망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새로운 몸을 입을 때에는 부활의 생명이 그 죽음을 삼킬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더 이상 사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는 천국은 더 이상 사망이 없는 곳입니다. 죽음이 없는 곳입니다. 이사야 오십, 이십오 장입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니라. 주 야훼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계시록입니다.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천국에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십니다. 사망을 심판을 하십니다. 영원한 불못에 사망을 던져버릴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의 권세가 십자가에서 완전히 깨뜨려진 것을 온 세상에 증거하신 사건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죽음을 죽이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아주 무서운 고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고 했습니다. 이 오십육 절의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죄의 힘은 율법입니다. 우리가 죽는 것은 다 죄의 독침을 맞아서 죽습니다. 사망이 어디로부터 옵니까? 죄로부터 옵니다. 죄로 인하여 사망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망의 독침에 대한 해독제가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먹고 마시는 자는 어떤 죄의 독침에서도 치료를 받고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죄의 독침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만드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잊고 삽니다. 예수님은 매일 우리가 잊고 살 때 잊지 말라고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도록 만들었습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실 때 죄와는 우리는 죄와 상관이 없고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고 생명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고 했습니다. 죄를 죄라고 지적하는 것은 율법입니다. 율법입니다. 죄를 가르쳐주는 것은 율법입니다. 그런데 율법이 없다고 해서 죄가 아닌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독약이 든 병에다가 독약 위험, 먹지 마세요. 먹으면 죽습니다. 이런 라벨을 붙여놓습니다. 근데 그 라벨이 없는, 떨어져 나가면 그 병 속에 있는 독약을 먹으면 죽지 않습니까? 라벨이 붙어있든지 떨어져 나갔든지 그 병 속에 있는 독약을 먹으면 다 죽습니다. 이게 율법이 그와 같습니다. 율법이 있는 자는 율법으로 인하여 죽고 율법이 없는 자는 율법으로 자기 행위로 말미암아 죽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우리 죄의 짐을 지고 십자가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죄의 권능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와 상관이 없다. 이제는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 그것을 온 세상에 공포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죄에 대하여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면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니 우리가 예수님을 더 이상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실패가 아니라 승리한 죽음이다. 이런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분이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와 계시지만은 우리 안에 한 분 한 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님이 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성령은 사망 권세를 잡은 마귀의 모든 일들을 다 내어 쫓아주십니다. 우리 마음에 죄책감이 있으면 기도하면 성령이 죄책감 가운데 평안함을 주십니다. 질병이 있는데 마귀가 질병을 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은 질병의 귀신을 내어 쫓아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가난과 저주가 있으면 성령과 함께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은 우리 환경 가운데 가난과 저주를 쫓아주십니다. 천국에 대한 죽음에 대한 불안이 있고 천국을 확실히 알지 못하는 자가 기도하면 성령은 그런 자에게 영생 천국에 대한 소망을 심어줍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는 사랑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한 것 사랑의 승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생명을 바쳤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된 것 예수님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예수님을 하나님은 음부 가운데 버려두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살렸습니다. 예수님을 부활시켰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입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죽은 것을 살리는 힘은 사랑입니다. 저는 마침내 승리를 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읽어보았습니다. 어떤 자매 이야기입니다. 퇴근길이었습니다. 집에 거의 다다랐을 때 낯선 아주머니가 골목길에 있다가 자기를 불렀습니다. 골목길에서 부르는데 보니까 뭐 요즘 사회가 흉흉하기 때문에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주머니를 가만히 살펴보니 얼굴이 어? 선하게 생겼고 그리고 주변에 뭐 사람도 없고 해서 아주머니 곁에 갔습니다. 갔더니만 아주머니가 얘기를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오천 원을 줄 테니까 저기 보이는 저 트럭에 포도를 파는 사람에게 가서 포도 한 송이 사가지고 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상했습니다. 이상해서 의아한 표정을 짓는 이 자매에게 그 아주머니가 얘기를 했습니다. 저기서 장사하는 사람은 사실 내 동생이에요. 남동생이에요. 얼마 전에 장사를 시작을 했는데 장사하는 요령을 몰라가지고 손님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매일 저녁에 들어오면은 뭐 손님이 없다고 계속 볼멘 소리를 합니다. 그래서 가서 물건을 하나 팔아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을 그 자매에게 줬습니다. 자매는 사양을 했습니다. 아, 사정이 그러면 내가 가서 포도 한 송이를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이 아주머니가 얘기했습니다. 아닙니다. 나중에 사주시고 오늘은 꼭 제가 드리는 이 돈을 가지고 제 동생의 가게에서 이 트럭에서 포도 한 송이를 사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매가 다가갔습니다. 그 아주머니가 주는 돈으로 포도 한 송이를 사고 또 자기 돈을 들여가지고 포도 한 송이를 사, 사가지고 갔습니다. 두 송이를 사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사가지고 가는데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또 오세요 라고 하는데 들릴락 말락 하는 목소리로 그 남동생이 이야기하는 걸 봤습니다. 자매님은 집으로 가면서 이 소식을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글을 썼습니다. 그 글을 써 올린 글을 보았습니다. 서울 노원역과 상계역으로 가는 첫 번째 네거리 횡단보도 도로변에 가시면 웃음 고운 과일장수 부부가 있답니다.
그렇게 써보내었습니다. 사랑이 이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주는 것은 부활입니다. 근데 그 부활의 생명은 사랑이 있는 곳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시켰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야 될 사람을 더 사랑하고 아껴야 될 사람을 더 아끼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부활의 생명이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보여야 될 때가 있으면 여러분 사랑을 보이십시오. 사랑은 희생 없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희생을 드려야 되면 희생을 드리고, 시간을 드려야 되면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려야 되면 물질을 드리십시오. 아, 나는 이것은 내가 아끼는 것이기 때문에 도저히 내놓지 못하겠다. 그것을 내놓는 것이 희생이고 사랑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보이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있는 그곳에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과 능력과 소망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죽으심으로 십자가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십자가 뒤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십자가 같은 우리 고난과 절망 가운데 있는 자가 있습니까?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부활의 예수님 우리 마음에 모시고 있으니 인생 가운데 소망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신령한 변화가 일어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시여, 예수님으로 인하여 항상 우리 인생의 모든 것에 승리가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